지난 공략에서 건초, 사일리지, 그리고 집더미까지 만들어 봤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소를 키울 차례입니다. 소를 키우기 위해서는 건설 모드 Shift P 눌러서 들어가시고 왼쪽 탭 중에 동물 모양이 있는 것을 누르면 여러 가지 동물을 키울 수 있는 헛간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소가 가장 까다롭고 또 의미 있는 생산품을 내는 그런 동물일 텐데요. 헛간을 선택하실 때 일단 소 방목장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 방목장 설명을 보면 이 오른쪽 아래에 물 모양의 아이콘이 있죠. 이게 물을 공급해 줘야 된다는 건데요. 이 두 번째 헛간부터는 물이 자동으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이 첫 번째는 그렇게 효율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좀 못생겼어요. 이 마지막에 가장 비싼 헛간은 사료 로봇이 있는 소 헛간인데 이것은 많은 부분에서 자동으로 해결해 줍니다. 사료를 제조하는 것도 자동으로 해주고 그리고 소에게 그 사료를 공급해 주는 것까지 자동으로 해줘요. 오늘은 공략이니까 자동화되지 않은 대형 헛간으로 진행을 할 텐데 이것을 짓기 전에 먼저 준비사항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난 공략에서 다뤘던 이 두 가지 저장소, 집더미 및 팔레트 창고 여기 지었죠. 그리고 건초 헛간 여기 지었습니다. 그리고 사일리지를 벙커에서 생산하시는 분들은 이 벙커 저장 탑까지 여기. 이거는 꼭 필요한 건 아니죠. 여러분이 사일리지를 baling 사일리지로 이렇게 말아서 생산하시는 스타일이라면 요것만 지어도 되고요. 이 저장소들이 소 우리에 가까이 있으면 좋아요. 저는 소 우리를 여기에 지을 거거든요. 이 소 헛간을 지을 때 유의할 점은 여기 우측 하단에 큰 셔터가 있고 올라가는 이 비탈길이 있잖아요. 거기가 이 사료를 공급하는 그 길이거든요. 그 길이 나왔다 들어갔다가 편해야 돼요. 만약에 이 방향으로 이렇게 짓는다면 들어올 땐 괜찮겠지만 나올 때 이 강 쪽으로 나와서 절벽 쪽으로 향하게 된단 말이죠. 그럼 상당히 곤란하겠죠. 그래서 한번 클릭을 하면 울타리를 설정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커스텀으로 울타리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울타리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울타리를 완성하는 순간 초원을 심겠냐고 물어보는데 이것은 무조건 심는다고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이 초원이 나중에 어느 정도 소들을 먹여 살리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푸른색 풀이 돋아나기 때문에 감성이 살아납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이곳에 동물을 사서 넣는 일인데요. 이 건물의 한쪽 사이드를 보시면 발바닥 모양, 개 발바닥 모양의 로고가 있습니다. 그럼 이 근처에 가셔서 R키를 누르시면 인터랙션을 할 수 있죠. 동물을 사실 때 정보를 봅니다. 그러면 이 품종은 우유를 생산합니다. 이게 매우 중요하겠죠. 우유를 생산하는 품종이 있고 우유를 생산하지 않는 품종이 있습니다. 우유를 생산하지 않는 소는 키워서 팔아서 수익을 내는 목적이고요.
저는 우유를 생산하는 품종을 반드시 여기서 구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우유를 가지고 가공품과 2차 가공품을 만들어서 비싼 값에 파는 제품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게임을 재밌게 하시려면 0개월 아직 자라지 않은 소를 사서 키우는 재미를 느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 공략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다 자란 소를 구매하겠습니다. 18개월 바로 투입할 수 있는 18개월 소입니다. 건강하고 18개월 이상 된 동물은 번식할 수 있어요. 그래서 18개월까지 키우면 이때부터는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이 되면 번식을 합니다. 동물 수는 처음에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너무 많이 사서 꽉꽉 채워놓으면 번식할 때 더 자리가 없으면 번식을 못 하거든요. 6마리 정도 사겠습니다. 구매하고, 동물을 팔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발바닥 모양 아이콘 앞에 와서 R키를 누르시고 가장 왼쪽 탭을 보시면 이게 동물을 구입하는 탭이라면 그 아래 탭은 동물을 판매하는 탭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동물 중에 선택을 해서 동물 수를 결정하고 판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헛간에 동물이 들어와 있으니까 ESC키를 눌러서 가장 왼쪽에 동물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여기에 있는 동물들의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동물은 현재 건강 번식 다 0%예요. 그렇다고 이 동물을 굶기면 죽느냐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동물들을 돌보지 않아도 동물들은 그냥 동결된 채로 살아있어요. 마치 냉동인간처럼. 영양분과 환경을 충분히 좋게 공급해주면 건강해지면서 아마 우유를 생산하겠죠? 그리고 이 번식이 다 차면 번식을 합니다. 이 우리 정보를 보시면 다소 정보가 헷갈리긴 하는데요. 잘 한번 보세요. 생산성은 이제 효율입니다. 몇 퍼센트 효율로 가고 있느냐. 그리고 우유 생산한 양과 버팔로 우유 생산한 양 표시가 되고요. 이 밀짚은 우리의 밀짚을 공급해줘서 이 동물들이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렇게 중요한 수치는 아닙니다. 이건 올려줘도 되고 안 올려줘도 되고. 슬러리는 동물들의 분비물과 밀짚이 섞여서 이렇게 걸쭉한 일종의 비료 같은 게 되는 거거든요. 이 비료를 나중에 밭에 뿌려서 영양을 공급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자체로 뭔가 생산하는 재료로 쓸 수도 있어요. 이제 사료 부분이 여러분이 신경 써줘야 될 부분입니다. 전체 용량 괄호치고 효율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전체 용량이에요. 그래서 이 전체 용량이 꽉 차면 더 이상 사료를 공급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 전체 용량 아래에 있는 것들이 내가 공급하는 사료에 대한 것인데 완전 배합 사료입니다. 이걸 TMR이라고도 해요. 이 완전 배합 사료는 넣어주면 100% 효율을 작동시킨다. 건초는 80% 효과가 있고 사일리지 80%, 목초 40%, meadow는 아까 울타리 쳐주면서 그 안에 풀 심어줬잖아요. 그게 40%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건초만 많이 넣어줘도 80% 효율로 계속 작동을 합니다. 그렇게 게임을 해도 되고, 이제 우리는 또 감성과 재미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완전 배합 사료를 넣어줘서 완벽하게 이 헛간을 한번 운영해 보겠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료든 밀짚이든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와서 이 셔터를 여셔야 돼요. 이게 약간 설명이 없어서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이 앞에 와서 셔터 앞에 와서 마우스 좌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셔터가 열립니다. 이걸 반드시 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셔터는 다시 닫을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럼 이 복도에 와보면 이렇게 그릇에 사료가 담겨있는 아이콘이 있죠. 여기에서 먹이를 공급한다. 그리고 여기에 밀짚도 공급한다. 반대쪽에서도 셔터를 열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어서 지나가면서 사료와 밀짚을 공급할 수 있어요. 집더미를 보관하는 저장소에 왔어요. 그럼 이 앞에 와서 이렇게 공급을 받는 아이콘 앞에서 R키를 누르고 지금 필요한 건 밀짚 더미입니다. 밀짚 더미를 두 개만 꺼내 볼게요. 밀짚 더미가 이렇게 두 개가 꺼내졌습니다. 밀짚 더미를 밀짚으로 공급해주는 도구가 있습니다. P키를 눌러서 상점 메뉴 여시고 이 동물 섹션에서 밀짚 송풍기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제가 두 가지를 다 써봤는데 이 두 번째 도구의 장점은 뒤쪽에 밀짚 더미를 이렇게 들어서 쏙 넣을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뒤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마치 팔레트 들어 올리는 것 같은 이 포크가 있잖아요. 이걸로 밀짚을 딱 받친 다음에 뒤로 쏙 해서 이 안에 집어넣는 것인데, 제가 써봤는데 그저 스트레스입니다. 이거를 정확히 밀짚 있는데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 않고, 후진으로 어떤 위치를 맞추는 거에서의 솜씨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입한 것은 이겁니다. 프리모르 15070M. 그리고 이제부터 밀짚 더미를 어딘가로 옮기는 작업을 많이 하게 돼요. 다른 도구들보다 telehandler나 wheel loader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밀짚이 웬만큼 무게도 있고 그리고 높이 올려야 되는 일들이 좀 생겨서요. 그래서 이거는 좀 취향 차이일 것 같은데 wheel loader는 크기가 상당히 크면서 들어 올리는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telehandler는 wheel loader보다는 좀 가볍고 이것의 특징이 이 팔 arm 부분이 위로 쭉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저는 이 telehandler를 사용하는 편이고요. telehandler를 하나 적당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시고, 그리고 telehandler 도구에서 이 집더미 포크를 구입하시면은 집더미들을 운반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범용 양동이를 구입해서 장착하시면 벙커에 있는 사일리지를 이렇게 퍼서 담기가 좋아요. 뭐 언제 써도 쓰니까 이거 두 개 정도는 같이 구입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밀짚 송풍기입니다. 제가 구입한 거 장착했고 이 근처에 이렇게 세워놓고요. telehandler 앞쪽에 집더미 포크를 장착했어요. 밀짚더미 있는데 와서 옆에서 딱 보시고 좌클릭으로 이렇게 높이 조절하고 좌클릭 좌우로 움직여서 기울기 조절해서 훅 뽑습니다. 그리고 좌클릭 위아래로 들어 올립니다. telehandler 장점, 우클릭해서 위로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 높이가 상당히 높아지죠. 지금은 그 정도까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집더미 송풍기 앞으로 와서 위치 맞추고 마우스 좌클릭으로 기울이면 빼! 어떻게 빼? 아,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떡하지? 안 되는데? 아, 잠깐만. 빼! 으악! 아, 네. 됐다, 됐다. 아유, 두 개 한꺼번에 하려니까 좀 어렵네요. 자, 옆에 들어오면 아래쪽에 밀짚 내려놓기가 떴죠. 사실 이건 내려놓기가 아니라 날려서 저 안쪽으로 밀짚을 보내주는 겁니다. I를 누르겠습니다. I. 촤 들어가죠. 소들이 비빌 수 있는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고 그 위에서 똥도 싸고 잠도 자고 하겠죠. ESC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이제 밀짚이 좀 찼다. 최고 용량에 미치지 않았어요. 하지만 좀 찼어요. 그래서 하나 더 보내겠습니다. 두 개를 갈아 넣어서 밀짚 14,000리터 채웠습니다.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이 밀짚은 필수는 아니에요. 이 완전 배합사료, TMR이라고 하는 완전 배합 사료를 만들어서 넣어보도록 하죠. P키로 상점에 갑니다. 동물 섹션 중에 사료 믹서, 이걸로 사료를 혼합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마지막에 있는 두 개는 앞쪽에 진공청소기처럼 이렇게 흡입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더미로 돼 있든 아니면 가루로 돼 있든 다 흡입을 할 수 있어요. 매우 편리하겠죠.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여러분이 뭐 이런 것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낭만이 있고 여러 가지를 내가 섞어서 만드는 보람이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용량이 커요. 35에서 45 세제곱미터. 이 좋은 것은 26 세제곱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용량이 커서 저는 항상 이걸로 하는 편입니다. 구성하면 용량은 가장 크게 키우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걸 사실 때 또 한 가지 사두면 좋은 게 이 사료 탭에서 무기물 사료가 있어요. 이 무기물 사료는 내가 직접 생산은 못합니다. 무조건 이거는 구매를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무기물 사료도 하나 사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직접 건초나 사일리지를 생산하지 않는다, 나는 그런 건 별로 흥미가 없다 하시면은 이 상점에서 물체 집더미를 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사실 건초, 사일리지 다 구입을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지 않고 나는 직접 생산하는 보람을 느끼고 싶으시다 그러면 제 이전 공략을 보시고 사일리지와 건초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옆에 제가 구입한 무기물 사료가 있죠? 이 무기물 사료를 R키를 눌러서 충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저쪽 왼쪽에 정보 그래프 보시면 무기물 사료가 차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 번 해봤지만 이 무기물 사료는 필수는 아닙니다. 이것도 꼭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완전 배합 사료를 만드는데 무기물 사료 없어도 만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이 뭔가 완벽을 추구하신다면 무기물 사료도 같이 넣으시면 좋습니다. 배합기를 여기 들고 왔고요. 먼저 사일리지를 넣어줄게요. 사일리지 원형 집더미로 돼 있고 3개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3개가 있고요. telehandler 집더미 포크, 얼마나 여러 개를 동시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3개를 동시에 다 할 수 있을까? 한번 시도! 3개를 찝었습니다. 저 위에 거 떨어질 것 같은데 최대한 해보죠. Oh my god. 된다 된다. 자, 이제 여기서 telehandler의 장점, 위로 올려. 오! 위험했어.
자, 이렇게 해서 기울여서 위에 거부터 똥. <laughs> 됐다. 이러면 된 거야 이제. 자, 떨어져. 야, 됐죠. 예, 세 개 다 안전하게 들어갔습니다. 저 왼쪽에 있는 아이콘은 일단 맨 위에 건 건초, 두 번째 사일리지, 세 번째 짚, 네 번째 무기물 사료 이렇게 돼 있는데요. 모든 것은 다 배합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수치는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에요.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 얼마나 많이 들어갔냐 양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이 네 가지 재료들이 몇 퍼센트의 비율로 들어갔냐를 표시를 해줍니다. 그럼 이제 건초를 넣어줄게요. 기본적으로 완전 배합 사료는 건초와 사일리지 두 개만 섞으면 만들 수 있어요. R키를 누르면 충전 시작이잖아요. R키를 누르고 고릅니다. 완전 배합 사료를 만들기 위해 건초를 넣습니다. 그러면 완전 배합 사료를 위한 재료가 다 되는데 시작하기 전에 R키를 다시 누를 준비를 하세요. 건초를 너무 많이 넣으면 비율이 안 맞아서 완전 배합 사료가 안 되거든요. 자, 비율이 쫙 올라가죠. 비슷하게 맞춰질 때까지. 그러면 R키로 그만. 오른쪽 아래에 뭐가 만들어졌냐를 보면 지금 완전 배합 사료가 이미 만들어졌어요. 건초와 사일리지 두 개를 넣는 것만으로. 무기물 사료는 여기서 사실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완전 배합 사료가 됐는데 전체 용량의 48%가 지금 만들어졌잖아요. 건초와 사일리지를 또 적당히 더 넣어서 이 양을 채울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또 밀짚의 역할이 있어요. R키 눌러서 밀짚을 넣으면 양을 또 채울 수 있습니다. 근데 밀짚이 여러분 곡물을 많이 생산하다 보면 밀짚이 많이 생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남는 밀짚을 이때 넣어주면 양을 채워줄 수 있어요. 자, 올라가죠? 배합이 너무 어긋나지 않도록 이 정도. 아, 그러면 64% 만들어졌네요. 이거를 100%로 더 올리려면 건초와 사일리지를 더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벙커에서 사일리지를 퍼서 넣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양동이를 장착하고 가서 R키 눌러서 저장탑 열기, 최대한 낮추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 차올립니다. 사일리지가 그렇죠. 이래서 telehandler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 사일리지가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사일리지를 좀 많이 만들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겠죠. 안 돼! 아, 넘어질 뻔! 으악!
그러면 사일리지가 꽤 많이 비율이 늘어났어요. 사일리지 46%. 그러면 다시 배합 비율이 좀 낮아진 건초를 추가해서 양을 늘리겠습니다. 다 찼습니다. 건초 사일리지 넣고 그리고 밀짚도 웬만큼 양을 넣어서 완전 배합 사료만으로 45,000리터. 와우. 들어가기 전에 믹서 왜건 시동 걸기, B키로 시동 걸고 I 내려놓기 공급이 되기 시작하고요. ESC 눌러서 소 헛간 확인합니다. 사료 45,000리터가 지금 공급이 돼 있고 그 45,000리터는 모두 완전 배합 사료로 공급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당분간 이 소는 100% 효율로 우유를 생산하고 번식을 할 겁니다. 한 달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완전 배합 사료를 먹여서 건강은 100%고요. 번식이 10% 찼어요. 우유도 조금 생산했습니다. 이 홀스타인이 생산한 우유가 295리터, 물소가 생산한 버팔로 우유가 59리터. 시간을 조금 더 보내볼게요. 정확히 10개월 뒤에 번식을 해서 6마리의 신생아 소들이 생겼어요. 완전 배합 사료는 거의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우유를 꽤 많이 생산했고 버팔로 우유도 생산했는데 우유 생산량이 훨씬 많고요. 버팔로 우유는 상대적으로 생산량이 좀 적은 편입니다. 그럼 이제 이 우유와 슬러리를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Shift P를 누르면 공장 중에서 바이오가스 공장이 있어요. 이 바이오가스 공장이 슬러리를 넣어서 어떤 에너지 제품으로 만드는 그런 공장들입니다. 공장 크기가 엄청나게 커서 와, 좀 부담스럽긴 한데요. 소가 생산한 우유는 원유죠. 그래서 그 자체로는 제품이 안 되고 이 유제품 공장에서 원유를 우유로 바꿔주든지 아니면 치즈, 버터 같은 것으로 바꿔줘서 팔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케이크를 만드는 재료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제품 공장을 또 하나 짓겠습니다. 슬러리를 운송하기 위해서는 이 슬러리 탱크나 슬러리 수송을 구입하시면 되는데, 슬러리 탱크 중에는 기본적으로 밭에 슬러리를 살포하는 기능이 달려있는 탱크가 있어요. 이런 걸 사시면 한 방에 해결이 되고, 아니면 이런 제품을 사실 거면 조합을 눌러서 밭에 슬러리를 뿌리는 옵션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슬러리를 밭에 뿌리는 게 또 만족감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포할 수 있는 것까지 생각하셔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슬러리 탱크를 가지고 한쪽에 오시면 이렇게 샤워기 같은 파이프가 나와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여기 오셔서 R키를 누르시면 슬러리가 충전이 됩니다. 10개월 동안 정말 많이 생산이 돼서 다 채우고도 남네요. 이 슬러리를 밭에 뿌려서 비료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밭에 뿌리면 거름으로서 작용을 하는데 씨앗을 뿌리기 전에 먼저 뿌려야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바이오 가스 공장에 오시면 슬러리를 공급해서 에너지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고요. 이 앞에 오면 내려놓기 뜹니다. 슬러리를 공급해주죠. 그러면 바이오가스 공장에서 슬러리로 이런 에너지 제품을 생산할 수 있어요. 활성화, 그러면 이제부터 생산을 하기 시작하겠죠. 원유를 운송하기 위해서는 배럴이 있어야 됩니다. 배럴 중에는 물만 수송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원유를 비롯한 다양한 액체를 수송할 수 있는 게 있는데, 트랙터로 끌려면은 이 제품을 구입하셔야 되고, 대형 트럭으로 끌 수 있는 큰 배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아직 제가 트럭이 없으니까 트랙터로 끌 수 있는 이 제품을 구입할게요. 원유는 슬러리를 받은 반대편으로 오시면 이 우유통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이곳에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 울타리를 쳐놔서 원유를 싣기가 상당히 힘들어졌네요. 여러분은 나중에 이쪽에 울타리를 치지 마십시오. 요쯤 되면 이제 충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R키 눌러서 충전 시작. 버팔로 우유, 그리고 일반 우유, 일반 우유부터 우유를 실었고 이 유제품 공장에 내려놓습니다. 내려놓기. ESC 공장 유제품, 버팔로 우유로 모짜렐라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물소 우유도 만들 수 있습니다. 버팔로 우유로 마찬가지로 버터도 만들 수 있습니다. 버터는 일반 우유로도 만들 수 있네요. 그래서 필요한 제품을 선택해서 출력 모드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활성화하면 이제부터 이 제품이 생산이 됩니다. 소를 키워서 원유를 충분히 얻고 우유와 버터를 생산할 수 있게 되면은 그 다음에 케이크를 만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생산망을 갖추면 생산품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크까지 여러분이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소를 키우고 유제품까지 만드는 공략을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